마치 평범한 돌을 황금으로 바꾸는 연금술처럼 새로운 가치를 빚어낸 기업이 있는데요.
남을 뒤쫓아가면 성공할 수 없다. 뒤따라가면 절대로 성공할 수 없다. 나는 그 모토를 갖고 나는 내 나름대로 예, 창조하고 개척하고 개, 제품도 개발해서 나가는 거예요.
원적외선 방출 광물을 활용해 다양한 제품의 변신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삼십 년간 바이오 세라믹 소재를 통해 원적외선 산업을 이끌어온 기업, 맥섬석 지엠을 찾아가 기업가 정신을 들어봅니다. 산 좋고 물 좋은 곳 영천시. 이곳에 위치한 기업의 주인공은 바로 돌이라고 하는데요. 무엇을 만드는 곳일까요? 건강에 좋은 원적외선, 다들 들어보셨죠? 이 원적외선이 방출되는 천연 광물을 이용해 건강과 생활에 도움이 되는 제품을 만들어 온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맥섬석 지엠인데요. 지난 삼십사 년간 바이오 세라믹 분야의 선두주자가 된 기업입니다. 오늘은요, 곽성근 회장을 만나 맥섬석 지엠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돌에서 가능성을 발견한 오늘의 주인공, 맥섬석 지엠의 곽성근 회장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곽성근 회장은 우연히 맥섬석 소재를 접한 것이 계기가 되어 안정적인 공무원 생활을 접고 창업을 결심합니다. 끊임없이 도전해온 서른네 해, 이제는 백여 개의 특허와 인증을 자랑하는 큰 기업을 이끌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곽 회장의 첫 일과는 여섯 개의 신문을 정독하는 일입니다. 안녕하세요, 회장님.
아, 네, 네. 어서 오세요. 네, 그리고 좀 앉으세요.
네. <laughs> 네.
네, 네, 네.
우와, 정말 신문이 많은데요?
네. 어, 이 신문을 지난번에는 한 다섯 가지 봤는데 요즘은 한 가지 더 추가해가지고 여섯 가지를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 우리 경제 사정도 보고 또 여기서 어, 또 어떤 아이템이 또 보여서 아이템도 또 올 수 있고 하니까 예, 신문을 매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맥섬석이라는 단어를 들으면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생소하실 것 같은데 맥섬석이 정확하게 뭔가요?
네. 어, 일반적으로 맥반석 하면 전부 다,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 이것도 어, 맥반석의 일종인데 맥반석에 각섬석이 같이 혼재되어 있는 것을 맥섬석이라 합니다. 요거는 어, 상표 등록되는 광물 이름입니다.
사실 맥섬석이라는 분야가 회장님이 시작하시기 전에는 불모지였잖아요.
예, 완전히 불모지였죠. 그 당시에는 원적외선 에너지 이야기하면 사람 저 사람 조금 이상한 사람 아니다 이렇게 느끼죠. 그리고 또 이런 사업은 하는 데가 없으니까 기계도 특별히 어, 주문하는 데가 만들어주는 데도 없고 직접 우리 공무과에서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고 그런 기계가 엄청 많습니다. 우리 회사에는. 예.
아, 그럼 맥섬석 지엠은 어떤 회사인가요?
우리 고유의 광산에서 나오는 맥섬석을 해서 여러 제품을 만드는 그런 회사입니다. 우리, 저희들 회사는 맥섬석, 오로지 맥섬석 하나 가지고 이렇게 회사를 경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맥섬석을 접목시켜서 제품도 개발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커다란 공장이 바로 맥섬석을 가공하는 연금술의 공간이라고 하는데요.
맥섬석 광은 이것입니다.
아, 이게 바로 맥섬석이군요.
아, 예, 네. 이게 보기는 일반 그 돌하고 같지만은 기능은 완전히 틀리는, 네.
아,
이것이 완전히 기능은 확실한 광물입니다. 네. 원료는 전부 다 이 맥섬석으로 하되 전부 다 가공하는 방법과 또 믹싱되는 게 조금씩 다 틀립니다. 네.
아. 근데 회장님, 이게 일반인이 봤을 때는 그냥 돌멩인데 어떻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멋지게 재가공할 생각을 하신 거예요?
음. 네, 이게 이제, 어, 삼십사 년 전에는 이 기능을 다 몰랐죠. 이걸 이제 한번 기능 테스트를 해보니까, 아, 이게 독특한 기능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바이오 세라믹 원료로 최초로 내가 개발을 했습니다.
단단한 돌들이 분쇄되는 공정 중인데요. 맥섬석 지엠에서 나오는 모든 제품의 원재료가 되는 맥섬석 과립 입자가 제조됩니다. 모든 제품의 첫 과정이기에 아주 중요한 공정이라고 하네요.
많이 나오죠?
네, 너무 입자가 부드러워요.
잘 나오.
엄청 뜨거운가요?
뜨거워. 손 대면 뜨거워.
너무, 너무가요?
장갑을 두 번 꼈어.
오, 오, 너무 부드러워요.
이게 이제 맥섬석만의 특수 공법이에요. 특수 공법인데, 오 미크론대의 입자를 균일하게 만드는 공법이에요.
어.
이 작은 돌가루들의 특별함은 아주 가까이서 봐야 합니다. 사백 배 확대해서 볼까요? 입자 하나하나가 동그랗게 다듬어져 있죠? 이렇게 아주 부드럽게 가공된 과립분말들은 다양한 형태의 세라믹으로 가공할 수 있습니다.
모양도 다양하고 또 쓰이는 용도도 다양하고, 예, 이거는 음식물에 이렇게 할 때 조리할 때 쓰는 거고, 저거는 어떤 휴대하면서 간단하게 쓰는, 저쪽은 목걸이에 메달, 그래 이제 아주 오래 사, 사는 그런 표시로 거북이, 학 이런 모양 하가, 저쪽은 팔찌, 팔찌 하는 그 세라믹.
성형이 완료되면 가마에서 굽는 소성 작업에 들어갑니다. 이 과정이 끝나야 단단한 세라믹 제품이 탄생하게 되죠.
처음에는 엄청 애로사항이 있었어요. 이런 가마가 없어가고 전기 가마가 없어가 내가 독일에서 수입해가 들었어요. 예, 독일에서 수입할 때는 저기 영 점 오 루베인데 그 당시에 서른세 평 아파트 한 채 값이에요. 그 당시에.
서른세 평 아파트 한 채요?
아, 그럼 그때는 이천칠백만 원 줬으니까. 예.
오.
그 롤을 수입해서 이제 이런, 어, 성형을 해가 하니까 잘 안 되고 뭉치고 서로 녹아 붙어보고 어, 엄청 애로사항이 많이 있었어요.
힘들다고 포기를 할 거라면 애써 시작하지도 않았겠죠. 곽 회장은 언제 끝날지 모를 연구와 투자를 지속하며 최적의 조건을 찾아냅니다.
열이 상당히 그죠? 이렇게 벌겋죠?
우와.
네.
네.
이렇게 아주 고온에 지금 이 세라믹이 굽혀지는 상태입니다. 소성되는 계통입니다. 이렇게 벌어져요.
우와, 진짜 저 실제로 이런 거 처음 봐요.
아, 예.
와.
이렇게. 식으면 이제 이렇게 까맣게 변해지죠.
오.
아.
우와. 제품의 품질 유지에는 왕도가 없다는 곽 회장. 직접 하나씩 제품을 검사하는 것보다 더 확실한 방법은 없다는데요. 소성 과정에서 나온 불량들도 이렇게 수작업으로 골라냅니다. 그렇다고 생산 과정의 효율을 놓칠 수는 없죠. 맥섬석 제품 제조에 알맞은 설비가 없으면 직접 자동화 기계를 만들기도 했다고 하네요. 와, 이것은 뭔가요?
예, 이거는 우리 의료기 매트 만드는데 자동화 시설. 예, 자동화 시설 이거는 아주 힘들어갖고 고안해갖고 만드는 제품입니다. 이것은 이제 자동으로 천천히 여기 딱 그렇죠. 그러다면 저기서 세라믹만 탁탁 놔버리면은 어, 딱 움직이고, 사람으로 하려고 하면 엄청 힘이 들죠. 일정 양도 안 되고. 그래서 이 로봇으로 기계로 하면은 정확한 위치에 정확한 양을 예, 딱 분사를 시켜줍니다.
그러면 이 작업대가 만들어지기 전에는 옛날에는 하나하나 이렇게 다 붙이신 거예요?
아, 그럼요. 이거 한 개 한 개 전체 세라믹 한 개를 이렇게 칠을 해가 놨죠. 하루 종일 해도 한 사람이 이거 한 개 정도밖에 못 합니다.
하루 종일 하는 거예요?
아, 그럼 이거 한 개밖에 못 합니다.
이렇게 직접 제작한 설비들로 세라믹 매트 제조가 이뤄집니다. 정말 한 땀 한 땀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고 있죠.
예, 이거는 우리 의료기 상판입니다. 아, 세라믹은 사천삼백칠십팔 개 붙었고, 요 복자가 아주 예쁘죠. 어, 복자도 이것도 디자인 되어 있는, 그 디자인 등록되어 있는, 예, 복자입니다.
네.
아, 기술이 아주 복합적으로 다 되어 있는 상태죠. 효능과 또 이렇게, 아, 광택과 또 이렇게 모든 게 사람의 인체에 적합하도록, 또 이게 열도 이중에, 요게 부부가 자면은 여기는 사십오 도, 여기는, 어, 남편은 오십 도, 이런 식으로 이중으로 열도 들어가도록 되어 있고.
워낙 연구를 많이 하셨기 때문에 이 맥섬석 제품이 회장님께는 정말 자식 같을 것 같아요.
네, 어, 이거 모든 열과 정성을 다해서 만들죠. 장인 정신으로 모든 제품을 취급하고 만듭니다.
지역 주민들의 건강복지를 담당하는 보건진료소를 찾았습니다. 여기서 맥섬석을 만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요즘같이 쌀쌀한 날씨에는 이곳 건강증진실과 찜질방에 주민들의 발걸음이 잦아집니다. 인기가 참 좋죠.
아이, 뜨거라.
이제, 이제 다 없지. 아이고, 이제, 어, 이제 좀 다 하네.
옛 구들방의 원리를 재현한 맥섬석 가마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주민들의 사랑방 역할을 톡톡히 합니다.
처음 뭐 한번 와봤는데 뭐 진짜 몸이 많이 좋은 것 같고 잠도 잘 오고 피로도 확 풀리는 것 같아가지고 그 이후로는 계속 계속 오고 있네. 계속 오고 있어요.
일하다가도 와가 이래 한 번씩 들어가 땀 쭉 빼고 나면 참 좋아요. 몸이 개운한 게 괜찮아요. 참 좋습니다, 이거.
맥섬석 제품이 설치된 또 다른 공간도 찾아갔는데요. 지역 주민들이 모여 함께 이용하는 건강사랑방, 맥섬석 건강증진실입니다.
원적외선이라고 하는 이 말이 생소할 때 뭐 우리 그 회장님께서 삼십사 년 전부터 이 사업에 투신을 하셔가지고 지금 이 원적외선의 뭐 선도주자라고 지금 알려지고 있는 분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뭐 국가로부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그 훈장 뭐 발명 유공자로 다 등록이 되시고 하신 분이기 때문에, 예, 지금 이 의료기 더군다나 이제 이 원적외선 분야는 선도적인 분인 건 틀림이 없는 사실이죠.
맥섬석의 이 특별한 체험실은 경북 지역을 중심으로 전국의 이백오십여 곳에 설치되어 있는데요. 고된 농사일을 한 어르신들께 이만한 선물이 또 있을까요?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좋아요.
고혈압에 다 좋고요.
저는 한 이십 년 됐어요. 저 서문, 서문에서 십칠 년 있다가 또 여와가지고 삼 년 됐어요.
서원에서 이제 하고 여기서 삼 년 됐거든요. 밥 다음에 맥섬석 최고. 밥 다음에 맥섬석 최고. 등산도 안 가요. 등산 그래 다 가다가도 여, 여 다니라고 건강 챙긴데지.
결석하면 안 되니까.
그, 그 등산 뭐 필요 있노?
우리는 하나도 안 빠지고 여기.
예.
와, 인기가 정말 굉장하죠. 곽 회장은 이렇게 오랜 기간 증명된 효과와 인기를 발판 삼아 중국에 처음으로 찜질방을 설치했습니다. 중국 서안에 천삼백 년 전통이 있는 중의병원이 그곳인데요. 이렇게 병원에 설치하면 제품의 효과를 임상적으로 볼 수 있겠죠. 일반적인 찜질방뿐만 아니라 다양한 제품도 개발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찜질방 사업을 주로 하고 있는데, 이제 찜질방을 집에서 가정에서 대용을 할 수 있는 제품으로 전신 도움을 개발을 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우리 외부의 삼십육 점 오 도 인체 온도보다 이제 심부 온도라 그럽니다. 내 몸 속에 있는 세포, 특히 면역세포 온도를 일 도씨라도 올리게 되면 면역력이 많이 향상이 되게 됩니다. 예, 그런 요법으로 전신 도움을 개발을 해서 암 환자들이나 이렇게 저체온증의 환자를 예, 우리 치료를 받게 해서 많이 어, 건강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곽 회장은 맥섬석에서 생산하는 제품 모두 사람의 건강을 위해 만들고 있다는 점을 늘 강조합니다.
계속적인 게 아니고 잠시 잠시 쓰시다가 조금씩 낮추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네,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많이 뜨겁지는 않겠죠?
네, 괜찮습니다.
일단 건강을 목적으로 나온 제품이다 보니까 우리 고객님들 어, 그 생활하신 데 있어가지고 어, 제일 안전하고 또 오래도록 또 건강하게 쓰시라고 그런 부분들에 중점으로 해서 저희들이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의료기기의 경우 식약처 등 다양한 기관의 검사를 모두 통과해야 하는 만큼 안정성과 품질 관리만큼은 사내 기준이 더 까다롭다고 합니다.
의료기기다 보니까 이제 철저하게 이제 한 오십여 가지가 저희가 시험 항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온도 테스트부터 시작해가지고 하중 시험 여러 가지가 있다 보니까 철저하게 저희가 이제 시험을 해야지만 저희가 출고가 가능하거든요.
아, 그게 안 되면은
예, 출고가 안 됩니다.
만들 때의 진심이 곧 품질이라는 곽 회장. 결국 만드는 사람의 태도도 제품에 구석구석 묻어나기 때문에 늘 강조하는 가치에 따라 직원들 또한 책임감과 자부심을 가지고 제작에 임하고 있습니다. 와, 반장님, 지금 제품을 만들고 계신 건가요?
네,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근데 반장님, 제가 옆에서 이렇게 가까이 보니까요, 피부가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네. 맥섬석을 항상 만져서 그런가요? <laughs>
아, 그래서 이렇게 우리 반장님이 피부가 이렇게 보들보들하고 사실 이십 대인 저보다 어떻게 보면 피부가 더 좋으신 것 같아요.
그런가요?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혹시 맥섬석 지엠만의 장점이 있다 하면 또 뭐 할 수 있을까요?
이제 뭐 십오 년, 이십 년 쓰신 분들이 에이에스를 하러 직접 오시거든요. 그럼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맥섬석 없이는 못 산다. <laughs> 그런 말씀을 하세요. 아, 그래서 역시 좋은 제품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진짜 자부심을 가지고 합니다.
이 초에 구십육 개.
요즘 맥섬석 지엠에는 새로운 제품 개발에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곽 회장, 지금 플라스틱을 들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 앞으로 맥섬석이 할 거는 이 젖병, 애기 젖병은 세계적으로 다 써야 되고 또 애기를 하나이마 둘이 놓기 때문에 제일 좋은 것은 돼.
플라스틱을 만드는 기본 재료인 마스터배치에 맥섬석을 첨가하여 기능성 플라스틱을 제조하는 바이오 플라스틱 산업이 바로 곽 회장의 새 도전입니다.
이제 맥섬석의 원적외선 효과와 그다음에 항균 효과를 마스터배치에 적용하는 특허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이제 플라스틱에 적용할 수 있는 기술이고요. 에, 국내 특허 등록은 물론이고 해외 백오십칠 개국 피씨티 특허 출원 중에 있습니다. 맥섬석의 기술력은 우리 자사가 보유하고 있는 특허 숫자로 아마 대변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특허만 약 한 팔십여 건을 보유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의장, 실용신안, 상표까지 하면 한 이백 건 이상, 예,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쌓아온 기술력으로 새로운 도전을 한 맥섬석 지엠은 해외 다양한 전시에서 우수성을 알려왔고 지난 시월 독일에서는 바이오 플라스틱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연구실에서는 지속적으로 신선도 유지 효과를 실험하고 있었는데요.
이게 다 한날 한시에 했는 겁니다.
어.
이렇게 토마토도.
우와, 곰팡이가 폈어요.
음, 음. 예. 음.
와, 더 많이 펴 있네요.
예.
자, 그러면 우리의 맥섬석은 오!
예. 예. 아직 현상 보존돼가 있어요.
우와, 너무나 깔끔하고 깨끗한 모습이에요.
어. 그럼요. 예. 예.
효과가 눈에 보이시나요? 네, 여기 보니까요, 무려 일 년이나 된 마늘도 있습니다.
네, 네, 네.
아, 이제 뭔가 범상치 않아 보이는데요, 회장님?
음. 음, 음. 이 냄새가 많이 납니다. 나는데 이렇게 보면 이렇게, 네, 예, 예, 이렇게 돼 있고, 딴 것도 거의 유사하게 이렇게.
아이고, 으, 냄새가 너무 나요.
네, 이거, 음, 이거 우리 걸 한번 봅시다.
우와.
예. 네. 우리 거는 아직 상태가 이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오, 생각보다, 네, 와.
네. 모양을 한번 보여줄까요? 냄새도 많이 나고.
이렇게 비교하니까 확 차이가 나네요. 제가 처음에 이 효능을 몰랐을 때는 맥섬석을 플라스틱에 넣는다고 해서 얼마나 큰 차이가 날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보니까 맛도 잡아주고 거기다가 신선도까지 잡아주고 박테리아까지 억제시켜주는군요.
음, 음, 음. 네. 예. 예, 확실한 효능이 있습니다. 예, 이것은 경일대학교 식품과학연구소에도 합니다만은, 예, 우리가 이렇게 수시로 해서 데이터를 뽑고 있습니다.
네. 살아 숨쉬는 플라스틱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기능이, 어, 우리 맥섬석의 기능이 이렇게 확실하게 있는 것입니다.
의료기기부터 실생활에 밀접한 생활용품에 이르기까지 맥섬석이라는 소재를 활용하는 범위가 바로 곽 회장의 도전인 셈이죠. 동물사료 첨가제로 개발한 제품은 동남아시아에서 큰 인기를 얻어 연간 천오백 톤의 물량을 수출하고 있습니다.
혹시 내가 기업을 경영하면서 이것만은 꼭 지키는 어떤 가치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내가 지금 어, 모토로 하는 것이 어, 어떤 목표가 어떤 딱 설정이 되면 어, 완전히 거기에 몰두를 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러니 어, 완전히 예, 그 개발돼야 내가 식성이 풀리는 그런 체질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예, 이 도전과 열정이 남보다 내가 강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업을 아, 진행하고 또 이렇게 개발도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럼 맥섬석의 앞으로의 비전에 대해서 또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지금도 여러 가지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제는 어, 우리 국내도 어, 벗어나고 전 세계인이 쓰는 제품을 구상을 해서 앞으로 우리 젖병이나 생수 뚜껑이나 이런 것을 해서 세계인이 아주 좋게 건강하게 누릴 수 있도록 제품을 만들어서 확산시키는데 초점과 열정을 다 쏟겠습니다.
아. 새로운 도전을 준비하는 맥섬석 지엠, 경영 컨설팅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봤는데요.
또 이렇게 또 물병, 우리 생수병 뚜껑까지 음, 예, 개발해서 어, 생수병에도 이제 적용할 예, 예정이 있습니다.
뚜껑까지
과연 경영 컨설팅 전문가의 진단은 어떨까요?
끊임없이 아이디어를 대표님이 발굴을 하신다는 점하고, 그리고 그, 그것을 발굴에 그치지 않고 실험을 통해서 제품화에 그 반영을 하신다는 점이 이 기업의 아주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등록된 특허 수가 많은데요. 특허가 오래된 부분은 정리를 좀 하시고, 새로 개발하는 특허에 대해서는 제품 개발에 매출에 연결될 수 있는 그런 특허로 개발을 해서 자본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계속 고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황금보기를 돌처럼 하라라는 명언이 있습니다. 청렴을 강조한 명언인데요. 오늘은 돌보기를 황금처럼 한 맥섬석 지엠의 곽성근 회장을 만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이제는 세계 무대로 진출할 도전과 혁신의 아이콘 맥섬석 지엠을 응원합니다.
맥섬석 지엠!
화이팅!
자신만의 아이템으로 늘 새로운 제품을 개발해온 곽성근 회장. 돌에서 금을 창조한 그의 열정이 오늘날 맥섬석 지엠을 만들었습니다. 이제는 더 넓은 세계를 향하는 맥섬석 지엠의 또 다른 도전과 열정을 기대해봅니다.
예, 우리는 제품 하나하나 만들 때 아주 정성을 다하고 또 열정을 가해서 소비자가 시-, 신뢰하는 제품, 신뢰하지 않는 제품 절대로 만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제품을 하나 개발하면 그 독특한 기능이 있는, 소비자가 딱 쓰면 아, 이거 좋다, 이런 신뢰를 얻을 수 있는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사업자가 삼십사 년 동안 지탱할 수가 없습니다.